이렇게 차가운 날씨만큼이나 한반도 안보 상황 역시 굉장히 냉랭합니다. 특히 북한이요, 한미 간 안보 관세 협상 팩트시트가 나온 지 사 일 만인 오늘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오늘 첫 번째 주제에서 이 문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북한이 한미 간 안보 관세 협상 팩트시트에 대해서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북한은 우리 국가의 변함없이 적대적이려고 하는 미한의 대결적 기도가 다시 한번 공식화, 정책화됐다면서 대응 조치도 취할 것이라며 날을 세웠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국방부는 어제 북한의 군사회담을 제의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한반도 정세가 어떻게 흘러갈지 북한 관련 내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한이 지금 팩트시트가 발표된 지 사 일 만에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이제 팩트시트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샀던 것이 바로 이제 핵 잠수함 이제 건조 부분이었는데, 뭐 사실 이거 가지고 이제 팩트시트에서 이것을 건조를 뭐 한국에서 할 것이냐, 뭐 미국에서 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오지 않아서 이거에 대한 지금 얘기는 아직 어, 확실하지 않지만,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이 이 핵 잠수함 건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북중러에 대한 견제라는 얘기를 분명히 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북한 쪽에서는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뭐 바로 즉각 대응은 안 했습니다, 북한이. 근데 한 사 일쯤 정도 지난 지금 뭐 어쨌든 이 핵 잠수함이 한국에서 만들든 미국에서 만들든 어쨌든 이것이 핵 무기화 되지 않겠냐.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견제하는 용으로 어, 너네들이 하지 않느냐. 이렇게 발끈한 것이죠. 예. 당연히 뭐 어, 예상됐던 수순입니다. 그런데 지금 또 이재명 정부가 이것을 두고 어, 많이 발끈한 북한을 두고 그래도 어쨌든 또 만나자 이렇게 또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안 받아들일 확률 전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북한은 항상 뭐 벼랑 끝 전술로서 이 하나의 우리가 이렇게 굴종적으로 만나줘 만나줘 정상회담을 하자 하자 하는 것을 하나의 자신들의 카드로 늘 쓰지 않습니까? 전략 카드로 쓰기 때문에 왜 우리가 굳이 뭐 이재명 정부의 말로 빌리자면 그렇게 핵 잠수함 건조에 대한 합의를 잘 끝내놓고 approve 승인을 받아놓고 왜 굳이 다시 이렇게 북한에게 다시 굴종적으로 가는지, 뭐 이거 거의 안보 포기 수순이라고 봐도 저는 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혀 나, 어, 얻을 게 없는 이 정상회담 요청을 왜 했는지 조금 의문이 들고요. 이게 워낙 지금 대한민국의 한반도의 안보 문제가 너무나 지금 위기로 지금 치닫고 있다 저는 생각을 해요. 그나마 그나마 붙여놨던 이 한미 동맹의 끄나풀이 또 이게 떨어질지 모른다. 아, 도대체 우로 가는지 잘 어디로 가는지 도대체 지금 모르겠어요.
네, 안보 포기 수준이다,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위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이제 북한이 또 대응을 하겠다 이런 말도 했어요.
남북 군사회담 제안은 저는 뭐 약간 뚱딴지 같았다.
음.
뭐 이렇게 전 느꼈고요. 특히 뭐 우리가 한미 간에 했던 핵잠수함에 대해서 북한이 굉장히 조금 발끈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핵을 엄청나게 많이 개발해 놓고 저희는 핵을 개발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우스꽝스러운 논리를 또 펴는 것을 보면 참 억지도 참 대단한 억지다. 먹인 놈이 썩낸다고. 북한이 우리가 지금 아직 뭐 핵연료 재처리 수준도 제, 되지도 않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핵무기를 개발하는 것처럼 또 뚱딴지 같이 우리 뒷목을 뒷덜미를 잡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저는 언짢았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또다시 우리가 북한의 회담을 제의한다는 것은 또다시 굴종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북한이 오판하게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김대중 정부 시절부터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거치면서 햇볕 정책을 했지만 북한이 계속해서 핵을 고도화했고 우리는 그때마다 뒤통수를 맞았기 때문에 또다시 그러한 행태를 되풀이할 수는 없는데 그것을 지난 윤석열 정부 때 북한의 버르장머리를 좀 고쳐놓으려고 했는데 또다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러한 방향과는 엇박자로 나가는 것 같아서 북한이 또한 오판을 할 것 같아서 굉장히 저는 걱정이 되는데 자꾸 회담만 하자고 하면 북한이 말을 들을 가능성이 없습니다. 어차피 저분들은 계속 도발을 하려고 항상 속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들의 도발을 어떻게 억누를 것인가, 도발을 어떻게 억지력을 갖고 못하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지 자꾸 회담판만 열어준다고 해서 우리는 저들의 도발을 계속 방관만 할 수는 없다. 우리는 힘을 통해서 북한을 협상장으로 끌고 나올 수 있는 억지력을 발휘, 발휘해야지 우리가 항상 구걸하듯이 형님 한번 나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는 북한을 변화시킬 수 없다. 그것이 바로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때 있었대 우리가 받았던 굴종적 평화였다. 굴종적 평화는 결국은 가짜 평화였다. 가짜 평화가 이루어진 시기에 북은 결국 우리의 목을 칠 핵무기를 개발해왔다. 우리가 그런 과거의 전례를 잊어서는 안 되고 힘을 통해서 한미동맹의 확장 억제 전략 그리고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통해서 우리도 핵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순차적인 역할을 함으로써 북한을 우리의 컨트롤 하에 두는 것이 맞지, 항상 우리가 형님 나와주세요 제발요 이렇게 해서는 북한이 변하지 않는다. 우리는 이미 그것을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때 확인했기 때문에 또다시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어, 국허, 국방부가 북한에 이제 군사회담을 제의한 배경을 좀 설명드리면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남북의 적대적 두 국가론을 주장하면서 지난해부터 군사분계선 일대에 장벽을 설치하는 등 국경 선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업을 핑계로 북한군이 군 분사 선을 침범하는 일이 올해 들어서만 열 번 이상 일어난 건데요. 사실 이 남북 간 군사분계선을 확인하기 위해 설치해 놨던 황색 표지물 상당수가 유실돼서 혼선이 생기고 있는 것도 현실이긴 해서 이제 한국 정부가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회담을 북한에 제의를 한 겁니다.
아, 자, 그런데 이렇게 북한이 군사 분계선을 올해에만 십 회 이상 침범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건데, 어, 우리 군이 북한군의 월선을 확인하고도 이를 이 표식물이 유실돼서 생긴 혼선이다, 이런 설명을 내놓은 거거든요. 한국 안보 체계의 취약점이 드러나지 않았나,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높은데 어떻게 좀 해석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올해 팔월이죠. 올해 팔월에 삼십여 명, 여 명의 이제 북한군이 그 월선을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경계 사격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북으로 돌아갔던 이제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일이 한 십여 차례 있었다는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실수입니까? 이걸 실수다 이렇게 발표하는 것은, 어, 전혀 믿을 수가 없다, 신뢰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사실상 어떤 이 경계가 굉장히 좀 허술하다라는 부분은 또 꾸준하게 또 제기되었던 문제기는 해요. 그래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현대화 작업을 한다든지 조금 초소를 경비를 더 강화한다든지 하는 문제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화시켜야 될 부분은 시켜야 되는 부분이 맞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것을 논의하기 위한 명분으로 지금 정상회담을 한다. 이것은 조금, 어, 명분이 좀 부족해 보인다. 예, 라고 보이고요. 사실 이 경계 초소에 대한 이야기를 예전에 문재인 정권 때 보면은 구일구 군사협의를 하면서 각각 뭐 열 곳씩 그런 초소를 좀 없애자라는 부분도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초소를 없애서 평화가 왔나요? 그 뒤로도 미사일은 북한이 계속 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 유화 정책이라는 거, 뭔가 서로 합의를 해서 평화를 찾자라는 이 유화 정책 모두 자체가 저는 북한이 핵의 고도화를 위한 시간 벌기밖에 안 해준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 대, 북한과 지금 우리의 관계라는 것은, 그리고 전략적인 부분이라는 것은 역사적으로 계속 그런 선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선례 속에 어떤 결과가 왔는지를 보면 너무나 잘합니다. 문재인 정권 때 그렇게 굴종 외교하고 했을 때 돌아온 것은 결국 삶은 소대가리 아니었습니까? 미사일 계속 날라오고 남북 어, 연락선은 폭파되고 전혀 얻은 게 없는 그런 굴종 외교인데 너무 답이 나와 있는데 이걸 이재명 정부가 왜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어쩌면 지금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북한은 주적도 아니라 그러고 그냥 어 뭐 뭐라 그랬죠? 위기라 그랬나? 아무튼 그런 이제 주적이라는 것도 인지를 하지 못하고 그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또 북한을 가지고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유일한 뭐 삼 대 국가라고 하는 둥, 두 국가론을 또 인정하는 둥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보면은 아니 도대체 이 안보 그 정체성을 어디로 가져가려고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권이 얘기하고 있는 뭐 초소의 경계 문제 이거는 그냥 핑계일 뿐이다 생각을 하고요. 지금 핵잠수함 가지고 팩트시트 만들어 놓고 지금 뜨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한에 뭐라 지금 어 고개를 숙이긴 숙여야 되겠는데 뭘로 숙여야 될지 몰라서 지금 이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어, 사실 이제 군사 분계선에 있는 표지물 중, 어, 천구백, 천이백구십 두 개 중에서 식별 가능한 것이 이백여 개뿐이다라는 사실도 좀 이번에 드러나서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데, 어, 이걸 두고 우리 전방 경계 태세가 좀 무너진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거든요.
아니 뭐 이걸 우리 군의 전방경계 태세가 무뎌졌다고 비판하기보다는 지금 현 정부의 기조가 그 우리 군 보고 이거 북한에 대해서 좀 유화적 태도를 좀 보여야 되겠어. 북한에 대해서 너무 도발에 대해서 강한 억지력을 행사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 이런 메시지를 자꾸 주면서 음. 결국 이런 결과가 빚어지는 것이 아닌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우리 군은 지금 철통 같은 방어를 하고 있고 뭐 저희 막내 아들도 지금 군에 복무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방어 태세를 갖고 우리 젊은이들이 그 청춘을 바쳐서 휴전선 아래에서 이 추운 겨울에 복무를 하고 있지만 지금 그들의 수고를 억누를 이상한 메시지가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북한이 이렇게 우리 휴전선을 제 집 드나들듯이 마구 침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저는 매우 걱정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행태를 벌이는 것은 북한이 지금 국제정세를 자신들에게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은 항상 뒷배가 든든하면 굉장히 도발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을 지금 뒤에서 굉장히 많이 받쳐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언제든지 그렇게만 되면 도발을 많이 했죠. 예를 들어 북한은 과거에 베트남 전쟁에서 베트남이 패망하고 월맹이 승리했을 때 천구백칠십오 년쯤이었죠. 그 다음에 도끼 만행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그 대담하게 휴전선에서 미군 장교들을 도끼로 살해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박정희 대통령께서 북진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미국에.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북진을 해서 지금 우리가 그냥 군사력으로 통일시켜버리겠다. 이런 만행을 하는 집단은 가만두지 않겠다. 미친 개에는 몽둥이가 약이다. 이렇게 해서 몽둥이 들고 간다고 하니까 김일성이 휴전 이후 처음으로 사과를 한번 했습니다. 잘못됐다 이거. 그만큼 우리가 힘을 통해서 북한을 억누르지 않으면 북한은 언제부터 거, 언제든지 거짓말을 해왔다. 그런 과거를 우리 정부도 좀 공부를 하셔서 북한을 다루는 법을 좀 엄하게 하셨으면 좋겠다는 것이 저희 바람이 아니고 국민들의 바람인 것 같습니다.
네, 말씀처럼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 남북 기조가 조금 크게 바뀌었죠. 대북전단 살포 통제하고 또 확성기 철거하고 대북방송 중단하는 등 유화 조치가 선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기조가 북한을 오히려 더 대담하게 만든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 정부는 회담을 공식 제안한 겁니다. 이 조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확성기 있지 않습니까? 이 확성기 철거가 굉장히 이거 민감한 부분입니다.
네.
북한이 정말 무서워하는 게 이 확성기예요. 정보가 들어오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 그래서 이 체제와 이 주민들 간 이 정보가 격리되고 이 체제의 결속이 무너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확성기를 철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어떤 전략의 카드를 하나 빼앗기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지금 모든 뭐 확성기 철거라든지 대북방송 중단 이런 거를 하면서 유화 정책을 취하고 있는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유화 정책을 취한다고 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을 절대 얻을 수 없다. 아니, 확성기 철거하는 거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권 때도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뒤에 확성기 철거해도 미사일이 계속 날라왔고 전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어, 평화의 기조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선례를 좀 봐야 되는 것이고, 북한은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화를 원하지 않아요. 도발이 필요한 나라예요. 왜냐하면 내부 체제를 결속시키기 위해서는 외부의 적이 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늘 외부에서 우리 북한을 이렇게 공격하기 때문에 저 외부는 나쁜 놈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더 체제를 결속해야 돼. 이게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유화 정책을 한다고 해도 북한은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이건 통하지 않는 정책인 거죠.
네, 이건 통하지 않는 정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위원님께서는 이번 대화 제안이 또 북한에게 어떤 시그널로 해석될 것이라고 좀 보십니까?
북한을 오판하게 만들어서 북한을 더욱 더 대담하게 만들 것이죠. 그리고 북한은 더 많은 핵무기를 가지려 할 것이고, 그리고 더 많은 미사일을 쏴서 우리나라를 패싱하고 미국 보고 나와라. 그래서 우리 빨리 북을 핵 보유 국가로 인정해달라. 이렇게 대담하게 나올 겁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가면. 그런데 우리가 북을 억누르고 그리고 북의 의지를 좌절시키려면 힘으로 통해서 북한을 억눌러야 됩니다. 지금 회담한다고 해서 북한이 나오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두려움을 북에 내비치는 것이다. 우리는 두렵지 않다는 메시지부터 줘야 됩니다. 우리가 두렵다는 메시지를 자꾸 보, 보여주면서 회담을 하자고 그러니까 북이 더욱더 오만해지고 더욱더 과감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오류를 이제 더 이상 반복하고 재현해서 북한이 더 많은 핵을 갖도록 방관해서는 안 되고 힘을 통해서 더 많은 억지력을 통해서 북을 협상장으로 나와서 북극 핵을 포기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저는 이런 조언을 정부 관계자들에게 꼭 드리고 싶고, 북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메시지도 우리가 꼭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은 대변인님께서는 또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마찬가지로 저도 어, 어쨌든 지금 억지력 강화라는 것이 지금 우리 대북 그 정책의 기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원래 북한은 통미봉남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남한이랑 그렇게 일 대일로 만나는 거 별로 원치 않아요. 무시, 패싱하지 않습니까? 미국과 우리는 통한다.
근데 지금 트럼프도 계속 북한에게 뭐 본인의 그 이제 그 상을 음, 노벨 평화상을 위해서 그랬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계속 북한에게 구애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럼 북한은 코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남한 보이지 않거든요. 남한이 지금 이거 뭐 뭐 표지물이 지금 상당히 유실돼서 이거 가지고 만나자 그러면 콧방귀 낍니다. 안 만납니다. 예, 전혀 만날 이유가 없어요. 트럼프도 지금 북한에게 구애를 하고 있지. 그래서 코가 한껏 높아진 음. 북한은 전혀 지금 남한을 어, 대화 상대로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오로지 이재명 대통령 혼자 지금 급해가지고 이렇게 굴종 외교를 하는 것이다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우리 정부가 지금 북한에게 계속 이렇게 실패하는 햇볕 정책을 기조로 계속 가서는 안 되고 나올 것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빨리 지금 이제 한미 정상회담 잘하고 공동성명 발표하고 팩트시트 어쨌든 아웃라인 나왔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세세한 부분 지금 파고 들어가야 될 한두 가지 아니잖아요.
네.
지금 신냉전 체제 속에서 이 미국이 특히 트럼프 체제가 어떻게 이 국제 정세에서 행동하는지를 빠르게 파악하고 트럼프는 확실한 내 편과 네 편을 구분짓는 실용주의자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한 동맹이라는 것을 계속 어필하고 나아가야지 계속 이렇게 엇박자 내면서 트럼프 보기에는 이재명 대통령을 믿을 수 없는 파트너예요, 이 사람은. 아니 우리랑 이렇게 또 핵 잠수함 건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논의를 하고 있는 와중에 북중러를 견제하기 위해서 핵 잠수함 하겠다고 해놓고 뒤돌아서 가지고 지금 또 엉뚱한 짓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미국이 트럼프가 어떻게 대한민국을 믿고 이재명 정부를 믿고 파트너십을 해 나가겠냐는 거죠. 국제사회에서 굉장히 잘못된 신호를 주고 있어요. 적도 친구도 다 잃는 겁니다.
음. 네, 미국도 좀 헷갈릴 만한 신호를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말씀처럼 우리나라가 이제 원칙 있는 대응 또 확실한 억제력, 북한이 오판하지 않도록 하는 선명한 신호가 무엇보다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